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그래서 초, 어, 초보를 버리려면 우리는 뭐요? 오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해야 된다고? 초보를 버리려면, 예, 바로 젖먹이의 초보에서 벗어나야 된다. 이제는 우리는 딱딱한 음식을 먹을 정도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만 우리가 더 짚어서 본다면 여러분들 한번 성경 말씀 우리 찾아봅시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신령한 자로 대해야 될 그들을 어린 아이같이 대한다 그랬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뭐하지 못한다고요? 감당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감당하지, 감당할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밥을 주고 싶지만 너희들이 밥을 먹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감당할 수가 없으니까. 자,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함, 못함이거니와 지금도 못한다. 너희는 아직도 이유가 뭐, 너희는 그 이유가 뭐냐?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그래. 육신에 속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 아니, 아, 아니니라, 아니뇨 그랬어요.
잘 생각해 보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내가 육신에 속해 있으면 그 어떤 말씀을 나눈다 할지라도 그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희의 영적의, 영적인 수준에 맞게 그 말씀을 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럼 그 수준을 누가 키워? 내가 수준을 높여야 되는 거예요. 아직도 에이비씨디를 모르는데 무슨 단어로 나갈 수 있겠어요? 아직도 기역니은도 모르는데 무슨 뭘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못한다는 거죠. 내 수준이 그, 그뿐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수준을 우리 스스로가 높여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한번 봅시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만일 누가 말을 하려면 하나님 말씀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는 거예요. 이러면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가장 초보적인 단계에서는 이룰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티를 벗어나지 못하니까는 항상 우리 믿음이 자라나야 되는데 믿음이 자라나지 못하고 있으니까는 그냥 그 수준뿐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예, 이 초보의 젖에 매, 매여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스스로가 나를 딱딱한 음식을 먹을 정도로 키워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온전해져야 된다. 초보에서 벗어나려고 그러면 온전해져야 된다. 따라합시다. 온전하자. 예. 작은 것이라도 우리는요, 우리 스스로가 온전해져 가야 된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 일을 하게 하며. 그러니까 초보 단계에서 넘어가려면 내가 온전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뭐예요? 하나님의 봉사를 할 수가 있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순간은 어거지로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즐거움이 없고 행복이 없으면 결국은 봉사는요 오래 할 수 없어요. 내 안에 사명이 없이는 봉사는 오래 할 수가 없어요. 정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지 않으면 봉사를 오래 할 수 없어요. 내 의로 하게 되면 이 봉사 오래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할 때에 뭐가 일어나요? 내 안에 뭐가 있어요? 기쁨이 회복되고요, 즐거움이 회복되고요, 감사가 회복되고요. 회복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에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사도행전 일 장 이십오 절 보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를 자인지를 보이소서 하고 유다는 이 직무를 버렸다 그랬어요. 왜 그렇습니까? 온전하게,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에 대한 사명이 없기 때문에. 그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전히 뭐예요? 그냥, 그냥 갓난 아이로 초보로 있기 때문에. 자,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부터 이십삼 절 말씀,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자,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우리가 아버지 나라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들을 택해서 금식하게 하며 그렇습니다. 여러분, 온전해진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온전한 자를 찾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있어서 완벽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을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교회에서는 하나님은 불필요한 오해를 가져서는 안 된다. 불필요한 당을 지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누구나 다 하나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서 교회는 봐보십시오. 자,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것이 진정 온전한 사람이다. 초보의 단계를 넘어서, 초보의 단계를 넘어서 하나님 앞에 헌신된 사람. 그러니까 무엇을요? 예수께 받은 사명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온전해지려면 무엇이 있어야 된다? 사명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바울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할 정도로 무엇이요? 하나님의 사역이 더 컸다는 거죠. 주님의 사역이 더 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 생명조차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만큼 온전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안 쓰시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이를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맡을 자가 구할 것은 뭐라고요? 충성이다. 예, 우리는 누구의 일꾼이라고요? 그리스도의 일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요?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일할 수가 있어야 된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봅시다.
너희는 이때까지 우리가 자기 변명을 하는 줄로 생각하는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앞에 말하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이 모든 것은 너희의 덕을 세우기 위함이니라.
내가 온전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덕을 세운다. 옆 사람한테 얘기합시다. 덕을 세웁시다. 다시 한 번 더 덕을 세웁시다. 누군가로부터 존경받을 만한 덕을 세울 수 있는. 항상 우리는 뭐예요? 나쁜 이야기 듣는 것이 아니라 좋은 이야기 들을 수 있는. <coughs> 이걸 뭐라고 해서 칭찬받는 자가 되자. 우리 옆 사람한테 다시 한번 더 칭찬받는 자가 됩시다. <coughs> 칭찬받는 자가 돼야 돼. 누군가로부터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 누군가로부터 생각날 수 있는 사람, 나쁜 데가 아니라 좋은 쪽으로. 우리는 좋은 쪽으로 생각나는 사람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자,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그랬어요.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분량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내가 힘을 쓸 수 있는 것만큼. 그래서 내 힘이 부족하면 이쪽 힘을 가져와서라도 함께 연합해서 같이 협력해서 우리는 선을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연약한 부분들을 서로 서로 도와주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에서 분주한 사람 되십시오. 주님의 성전에서 분주한 사람 되십시오. 아버지 성전에 왔으면 아버지 성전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분주함이 여러분에게 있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각자의 맡은 자리에서 각자가 주어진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게 되면 그것이 뭐요? 온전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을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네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자, 우리가 온전해져야지만 초보의 단계를 우리는 벗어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언어다. 우리의 말이다. 더러운 말. 꼭 욕만이 더러운 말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더러운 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부정적인 말들, 이런 말들을 우리는 입 밖에 내지 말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그 은혜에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는 뭐요? 하면 된다. 해보자. 우리는 반드시 할 수 있다. 여러분, 안 될, 안 될 것처럼 보이지만, 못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요, 하나님이 한 번만 개입해 주시면, 주님이 한 번만 개입해 주시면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안 되는 게 아니라 된다니까. 우리 온전해집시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 끼치는 말만 해야 된다. 부정적인 얘기하지 마라. 말해서 그 칠십 퍼센트가 사단이 역사예요. 이 말에서 칠십 퍼센트가. 은혜 받아보세요. 이 말의 수준이 달라져요. 다시 한 번 더 성경 말씀 봅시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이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이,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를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서로가 자랑거리가 돼야 돼.
자랑거리가 풍성해져야 돼요. 할렐루야. 당신은 나의 자랑거리입니다 라고 인사합시다. 할렐루야. 딱 누, 누워서든지 어디 가든지 자랑할 수 있는 거리가 돼야 돼요. 그 튀어나와야 돼요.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을 보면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하셨어요. 이게 바로 바울의 온전함을 얘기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괴로움을 기뻐한다. 받은 괴로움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다가 채우겠다. 여러분들도 이런 마음, 이런 중심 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자, 온전해지기 위해서 뭐요?
아멘.
화목해야 된다. 절대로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된다. 우리 교회는 화목만 있다. 절대로 싸우면 안 된다. 그러면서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근, 근, 어, 경계하여, 근, 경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 격려하고 그랬어요. 게으른 자들. 게으른 자들은 뭐라? 권면하라는 거예요. 깨우치라는 거예요. 부지런하게 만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 주며 모든 사람에게 따라합시다. 오래 참으라. 온전해질 수 있는 비결 중에 가장 큰 비결은 뭐냐? 오래 참는 거예요. 오늘도 참고 내일도 참고 그 사람이 뭐 할 때까지? 변화될 때까지, 그 사람이 일어설 때까지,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될 때까지 우리가 뭐요? 참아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일하시느냐? 하나님이 일하신다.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우리는 초보의 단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의 단계로 올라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과 기도, 기도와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오직 성령의 사람, 오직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